손발이 찌릿찌릿 저려서 밤마다 잠에서 깨신 적 있으신가요? 계단만 내려가면 다리에 힘이 빠져서 주저앉을까 겁나셨던 적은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다는 말 정말 믿으셔도 될까요? 사실 이 증상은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몸속 깊은 곳에서 콜라겐이 무너지고 있다는 경고음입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의 철근과 같습니다. 이게 빠져나가면 관절은 삐걱거리고 신경은 눌리며 결국 뼈까지 부서지게 됩니다. 대한노인병학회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후에는 콜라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지고 칠십 세가 되면 절반 가까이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손발저림, 다리 통증, 낙상 사고가 잦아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넘어져서 고관절이 골절되면 열 분 중 세 분은 다시 예전처럼 걷지 못한다는 겁니다. 평생 의자에 앉아 지내야 하고 침대에 누워 지내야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병원 주사, 비싼 약이 아니라 집안 냉장고에 이미 들어있을 수 있는 평범한 채소 여덟 가지가 무너진 콜라겐을 다시 세우는 비밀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첫째, 왜 콜라겐 부족이 손발저림과 골절로 이어지는지, 둘째, 삼 주 만에 증상을 개선한 채소 여덟 가지가 무엇인지, 셋째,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삼 단계 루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단언컨대 이 내용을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 느끼고 계신 저림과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걸음을 반드시 내디드실 겁니다. 그러니 다른 채널로 돌리지 마시고 지금 이 자리에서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아침에 일어나 손가락이 굳어 펴지지 않거나 시장 보러 나갔다가 계단을 내려가는데 다리에 힘이 풀려 덜컥 겁이 났던 적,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다는 말 얼마나 많이 들으셨나요? 그런데 그 말은 절반의 진실일 뿐입니다. 진짜 원인은 몸속 콜라겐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콜라겐은 단순히 피부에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뼈와 뼈를 연결하는 인대, 관절을 매끄럽게 움직이게 해주는 연골, 심지어 신경을 감싸 보호하는 막까지 모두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콜라겐이 빠져나가면 관절은 삐걱거리고 손발은 저리고 다리는 쉽게 휘청거리게 됩니다. 특히 고관절은 더 치명적입니다. 노인의 낙상 사고 중 가장 무서운 게 고관절 골절인데 이게 발생하면 열 분 중 세 분은 다시 예전처럼 걷지 못합니다.
평생 의자나 침대에서 지내야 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 발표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에서 손발저림과 다리 약화가 있는 분의 절반 이상이 이미 콜라겐 수치가 정상보다 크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즉, 단순히 혈액순환이 안 돼서 저린 게 아니라 몸을 지탱하는 철근이 사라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무서운 건 이 현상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르는 사이에 콜라겐은 조금씩 줄어듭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계단을 내려가다 뚝 하고 골절로 이어지는 거죠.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콜라겐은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병원이 아닌 식탁 위 평범한 채소에 있습니다. 손발이 저리고 다리 통증이 심해서 병원을 찾으신 적 있으시죠? 그러면 대부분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혈액순환제 드세요. 비타민 B 보충하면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런 약들이 순간적으로는 증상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왜 통증이 다시 찾아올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뿌리를 건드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뿌리, 바로 콜라겐 부족입니다. 콜라겐이 무너지면 신경을 감싸는 보호막도 약해지고 관절 사이의 완충제도 사라집니다. 그러니 약만으로는 절대 근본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콜라겐은 외부에서 주사를 맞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맞는 콜라겐 주사는 효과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또 한 달에 몇 번씩 맞아야 하고 비용도 만만치 않죠. 그럼 답은 뭘까요? 몸 스스로 콜라겐을 다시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쉽게 말해 내 몸의 공장을 다시 돌리는 것입니다. 그 공장을 움직이는 열쇠가 뭘까요? 바로 채소 속 영양소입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의 스위치 역할을 하고 마그네슘과 아연 같은 미네랄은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특정 채소 속에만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콜라겐을 파괴하는 활성산소를 막아줍니다. 즉, 매일 먹는 식탁 위 채소들이야말로 병원 약이나 주사보다 훨씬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다는 겁니다. 채소? 그냥 비타민 정도지 하고 넘기시거든요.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분명히 말합니다. 특정 채소 여덟 가지만 꾸준히 먹어도 손발저림과 다리 통증이 뚜렷하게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은 꼭 끝까지 들어보셔야 합니다. 지금 말씀드릴 여덟 가지 채소가 바로 당신의 몸속 콜라겐 공장을 다시 세우는 열쇠니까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손발저림이나 다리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속 콜라겐을 다시 세우는 여덟 가지 채소입니다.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테니 꼭 메모해 두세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셔야 일 위 채소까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파슬리. 작은 잎에 강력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비타민 씨 함량이 오렌지보다 많고 아피제닌 성분이 염증을 줄이며 콜라겐 합성을 촉진합니다. 샐러드나 계란 요리에 곁들여 보세요. 두 번째, 아스파라거스. 항산화의 왕 글루타티온이 풍부합니다. 콜라겐을 파괴하는 활성산소를 막고 비타민 K가 칼슘을 뼈로 안전하게 보냅니다. 살짝 구워 드시면 맛과 영양이 살아납니다. 세 번째, 해조류 미역, 다시마, 김. 후코이단과 아연, 요오드 같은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콜라겐 합성의 재료이자 방패막 역할을 합니다. 미역국, 김, 다시마, 물 등 일상에서 쉽게 섭취 가능합니다. 네 번째, 비트. 혈관을 넓혀 다리 끝까지 혈류를 보내줍니다. 저림을 완화하고 다리에 힘을 붙여줍니다. 삶아서 샐러드, 주스로 드시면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브로콜리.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멈춰있던 콜라겐 공장을 다시 가동시킵니다. 이 분에서 삼 분만 살짝 데치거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드세요. 여섯 번째, 오크라. 끈적한 점액질이 관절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가 칼슘을 뼈로 안전하게 이동시킵니다. 된장국이나 무침으로 섭취해 보세요. 일곱 번째, 시금치. 마그네슘과 루테인이 풍부합니다. 신경과 근육 피로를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아침 국이나 무침으로 간단히 섭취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 빨간 파프리카. 비타민씨가 풍부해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합니다. 또한 캡산틴 성분이 관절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껍질째 생으로 드시면 효과가 큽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채소를 하나씩 식탁에 올리시면 됩니다. 전부 다 챙기기 힘드시면 하루에 세 가지만 골라도 충분합니다. 꾸준히 삼 주만 해보세요. 손발저림, 다리 통증이 분명 달라질 겁니다. 혹시 주변에 통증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뿐 아니라 가족과 친구까지 함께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여덟 가지 채소 다 챙기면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어렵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초간단 삼 단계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 저녁에 한 줌. 저녁 밥상에 파슬리 한 줌을 올려두세요. 작은 잎사귀지만 몸속에서는 가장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비타민씨와 아피제닌 성분이 콜라겐을 다시 세우는 불씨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샐러드에 파슬리를 듬뿍 올려보세요. 계란말이에 잘게 썰어 넣어도 좋습니다. 국 위에 솔솔 뿌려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게 효과가 있을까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은 이 주에서 삼 주 만에 손가락 뻣뻣함이 풀리고 다리 힘이 달라지는 걸 경험하셨습니다. 두 번째 단계, 아침에 한 그릇. 다음 날 아침 국을 고르실 때 이렇게 해보세요. 시금치 된장국이나 미역국 한 그릇. 시금치는 마그네슘으로 신경 피로를 풀어주고 미역은 아연과 요오드로 콜라겐 합성 재료를 보충합니다. 아침 한 그릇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밤새 굳었던 몸을 풀어주고 하루 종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아침 국을 바꾼 뒤 밤중에 쥐가 덜 난다, 손끝이 저려서 깨던 게 줄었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세 번째 단계, 점심이나 간식의 한 접시. 점심이나 저녁에는 브로콜리와 빨간 파프리카를 꼭 챙겨보세요. 브로콜리는 멈춰있던 콜라겐 공장을 다시 돌려주고 파프리카는 비타민씨로 합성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브로콜리는 이에서 삼 분만 데쳐서 올리브 오일에 살짝 묻혀 드세요. 파프리카는 껍질째 생으로 스틱처럼 잘라 간식처럼 드시면 됩니다. 굳이 특별한 요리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평범한 밥상에 한 접시만 더하면 충분합니다. 저녁에는 파슬리 한 줌, 아침에는 국 한 그릇, 점심엔 채소 한 접시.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몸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손끝에 찌릿찌릿함이 줄고 다리에 힘이 돌아옵니다. 삼 주 뒤 계단을 오르내릴 때 예전과 다른 자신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혹시 나도 삼 주 도전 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실제로 이렇게 다짐을 적으신 분들이 적지 않은 분들보다 삼 배 이상 꾸준히 실천하셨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손발저림, 다리 통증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함께 시작할 때 성공률은 훨씬 더 높아집니다. 여러분, 손발저림과 다리 통증은 결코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몸속 콜라겐이 빠져나가면서 생기는 분명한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결책도 분명합니다. 비싼 주사, 약을 계속 먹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 냉장고 안에 있는 평범한 채소 여덟 가지면 충분합니다. 파슬리, 아스파라거스, 해조류, 비트, 브로콜리, 오크라, 시금치, 파프리카. 이 채소들이야말로 몸속 콜라겐을 다시 세우는 열쇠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저녁 밥상 위에 파슬리 한 줌을 올려놓는 것, 내일 아침 국 한 그릇을 바꿔보는 것, 점심에 채소 한 접시를 곁들이는 것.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 삼 주 뒤에는 손끝에 찌릿찌릿함이 줄고 계단을 내려갈 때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고 손주를 안아 올릴 때 힘이 생기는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넘어져서 고관절이 부러지는 불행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병원 침대가 아닌 공원에서, 시장에서 손주와 함께 웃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삶 아닐까요? 여러분, 건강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오늘 식탁 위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당신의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노년활력 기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